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요게 주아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자색입니다. 자색. 올라오는 모습이 잘 안 나오네요. 마늘종 같죠? 이거 두 개. 음, 오늘, 오늘은 그렇습니다. 아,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지난해 나눔하고 또 이제 간간이, 간간이가 아니죠. 한 이십 번 이상 또 이제, 어, 생일자 이벤트도 쭉 나눔을 해 왔는데요. 아, 나눔을 이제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또 여쭤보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게끔 한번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 오늘 올리는 글은요, 그렇습니다. 어, 제가 지난해 나눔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일부 몇몇 분들 때문에. 아니, 몇몇은 아니고 좀 더 많다고 봐야 되겠죠. 뭔 얘기냐면요. 어, 구독, 첫 구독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돼가지고 삼동파 주아가 안 오니까 주는 거냐 마는 거냐 이렇게 십이조로 따지시는 분들이 꽤나 있었어요. 아, 내가 그 사실은 지난해 그 응석을 다 받아줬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는, 아, 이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은 뭐냐, 우선, 어, 나눔 관련해서 얘기하기 전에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지만은 올해는 그런 분들은, 어, 제가, 제가 댓글을 차단을 하겠습니다. 아, 이제 지난해 나눔은 그렇게 됐습니다. 아마 오월 중순경입니다. 제가 출국하기 전에, 어, 첫 나눔이 됐는데요. 올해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 여쭤보겠습니다. 어, 일 번 열다섯, 열 개, 이 번 열다섯 개, 삼 번 스무 개.
어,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희망하는 그 칸에 한번 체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번에 이제 그 지난번 영상에 제가 복합 비료만 사용했다, 그리고 요소 비료 살 돈이 없어서 요소 안 주고 길렀다 한 얘기는 다름이 아니고, 다름이 아니고요. 요소를, 요소를 안 주어도 이렇게 작물이 잘 큰다. 이것을 알려드리기 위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꼭 굳이 뭐, 그러나 그건 있습니다. 지난번에 장, 지난해, 어, 배추나 상추 이런 엽채류들을 기할, 기를 때는, 어, 절대적으로 질소가, 요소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 그때는 저도 사용을 합니다. 제가 뭐 삼동파만 기르는 게 아니고 지난해 또 여러 가지 작물들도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요소를 써야 될 때는 써야 되는 게 맞는데, 아, 이렇게 삼동파, 그러니까 다른 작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질소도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이지만은, 어, 사백 평 농사에 아, 일 년에 한 포도, 한 포밖에 안 쓴다, 이 말씀을 드리고자 했던 거고요. 또 하나 이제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유박에 관련인데 이제 뭐냐면 그 커피, 커피 찌꺼기라든가 또 뭐 들깨가 있는데, 특히 이제 들깨죠. 들깨에는, 들깨에는요, 꼭 명심하십시오. 들깨에는 요소만큼의 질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함유하고 있습니다. 질소 성분이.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 깻, 깻묵을 사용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될 경우 의자라고 또 너무 이렇게 총 빡빡할 때, 촉촉할 때 쓰러짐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어, 꺾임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꼭 조심하시라고, 어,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일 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 개, 이 번은 열다섯 개, 삼 번은 스무 개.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어, 지난해처럼 똑같이 택배비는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해 제가 일 차 때에 약 한 몇 명 빠지는 사백 분을 이제 일 차 나눔을 했죠. 어, 사천오백 원씩 받게 되면은 사실 뭐 커피값은 생겨요. 사실은 커피값. 몇, 왜냐면 박스 구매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커피값은 생기는데, 아, 꼭 받, 어, 택배비 부담이, 어, 제가 그걸 몇백만 원을 또 부담할 수는 없으니까, 어, 사천오백 원씩 동일하게 또 받겠고요. 어, 또 하나, 어, 일 차 나눔에 있어서는, 어, 댓글이, 댓글이 오십 개 이상인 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개요. 오십 개 미만은, 어, 신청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제 영상이 올라가게 되면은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고, 어, 수시로, 어, 그런 댓글들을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일 차 나눔에 있어서는 이제 주아가 연결 때쯤이죠. 어, 그렇게, 어, 아마도 지난해보다는 뭐 한 오 일 정도는 빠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개수를, 어, 꼭 그 체크해 주시고요, 질문지에. 그리고, 어, 제가 다음에 그것을 갖고 반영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 댓글을 오십 개 이상, 어, 만드시는 거, 그리고 나눔은 일 차로 끝나지는 않습니다. 제 성격상 찔끔찔끔 이렇게 뭐 하진 않습니다. 지난해 보니까 한 오십 개 정도 포장하는데 하루 걸려요, 하루. 아, 근데 아주 사백 분 하는데, 아, 아, 애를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씩 나눠서 이제, 어, 삼 차, 사 차, 아, 그리고 진-, 제 목록에 그 나눔 이벤트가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생일자 이벤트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쭉 또 주아 나눔도 일 차에 끝나는 게 아니고 지난해 삼 차까지 했죠. 그래서 올해도 <laughs> 똑같이 삼 차는 넘, 넘기겠죠. 왜냐하면, 어, 수량 자체가, 어, 오십 분으로 지금 이렇게 한정을 하, 오십 분씩 끊을 겁니다. 오십 분씩. 그래서, 어, 댓글 기준으로 이 차 때는 댓글이 몇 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그렇게, 어, 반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눈여겨보는 구독, 구독자님들 몇 분이 계십니다. 아, 그분들은 누구냐? 지난번 제가 나눔 관련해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보시라고 했었는데 그 이후로 댓글 작업을 해주신 분 중에 예를 들어서, 어, 김창구님하고 또 그 다음에 저 역순이님, 그 다음에, 어, 스카이 김님 같은 경우 또, 또 몇 분이 있는데 하여튼 그분들은 제가, <laughs> 제가, 어, 별개로 어떤, 어, 그 성의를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눔 글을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계시다가 하면은, 어, 저는 항상 이렇게 댓글로 인해서, 어, 나눔을 하기 때문에, 어, 그에 맞는 댓글 작업들을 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삼동파는 잘 컸어요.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아, 이 정도면은 어디 가서 뒤지진 않아요. 전문 재배 농가들도 <clears throat> 어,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자체가 그렇게 쉽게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 노지에서 이 정도 기른다 하면은, 아, 준수한 시장에 일반 대파를 팔아도, 어, 특상 나오겠죠. 그래서, 어, 대파를 기르시는 분들, 또 지난번에 수박, 더 수박이라든가 단호박, 참외 같은 거 영상 있지 않습니까? 상추 크고 맛있고 연하게 길를 수 있는 영상들 이렇게 찾아서 한번 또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주말, 내일 주말이죠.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제가 묻는 질문에 성심성의껏 답변해 주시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